유치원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 동영상 매뉴얼 오 가 일 급식 실시 및 급식사고 발생 처리 현황 항목과 오 가 이 식단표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급식 실시 및 급식사고 발생 처리 현황은 매년 연 이 회 공시하며 식단표는 수시로 등록합니다. 먼저 오 가 일 급식 실시 및 급식사고 발생 처리 현황 자료 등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료 기준일은 급식 실시 현황은 당해 연도 일 학기 사월 일일 기준으로 작성하고 급식사고 발생 처리 현황은 전년도 이 학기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내용은 급식 운영 방식, 급식 대상 유아수, 급식 담당 인력, 집단 급식소 신고 여부 및 월별 식단표, 급식사고 발생 처리 현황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 관리 메뉴를 클릭한 후 급식 관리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급식 실시 현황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급식 실시 현황에서 급식 운영 방식은 직영, 학교급식 직영, 공동, 위탁, 혼합 중 해당 유치원의 급식 운영 방식을 선택합니다. 사립 유치원 및 공립 단설 유치원은 직영, 공동, 위탁, 혼합 중에서 선택하며 사립초등학교 부설 사립 유치원의 경우는 공동 운영 방식으로 선택합니다. 공립병설 유치원은 학교 급식 직영을 선택하여 등록하고 공립병설 유치원에서 직영, 공동, 위탁, 혼합 선택 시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예외 입력 사유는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고 취소 버튼을 클릭하면 예외 입력 사유 입력이 가능합니다. 급식 운영 방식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업체명은 위탁급식으로 선택한 경우에만 업체명을 입력합니다. 급식 인원에서 전체 유아 수는 이 가 연령별 학급수 원아수에서 입력한 총 현원수가 자동 입력됩니다. 급식 유아수는 방학기간을 제외하고 학기 중에 급식을 하는 유아수를 작성합니다. 급식 담당 인력은 학기 중에 급식 인력을 작성하고 방학기간은 제외됩니다. 급식 담당 인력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 급식 직영을 실시하는 유치원의 경우 영양사는 배치 여부에 동그라미 선택 후 공동배치에 인원수 입력하고 조리사, 취사 인력은 영 명으로 입력합니다. 인접 유치원과 공동급식을 실시하는 유치원의 경우 영양사는 배치 여부에 동그라미 선택 후 공동배치에 인원수를 입력합니다.
조리사, 취사 인력은 유치원 소속 인력이 있을 경우 인원수 입력합니다. 영양사, 조리사 자격증 등 여러 자격증을 취득한 경우 채용 시 임용된 보직으로 선택합니다. 집단급식소 신고 여부는 급식 실시 유치원의 집단급식소 신고 여부를 동그라미, X, 해당 없음 중 선택합니다. 동그라미는 일 회 급식 인원이 오십 명 이상인 경우 또는 오십 명 미만이지만 그 외 집단급식소로 신고한 경우입니다. X는 일 회 급식 인원이 오십 명 이상이나 집단급식소로 신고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해당 없음은 일 회 급식 인원이 오십 명 미만인 경우로 집단급식소 신고 대상이 아닌 경우입니다. 일 회 급식 인원이 오십 인 이상인 유치원은 시군군청에 집단급식소 신고를 해야 하며 오 라 공제회 및 보험가입 현황의 가스배상 책임보험 가입사항을 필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학교급식 직영, 공동급식, 위탁급식을 이용하는 유치원은 조리교의 집단급식소 신고 여부를 파악하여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급식 실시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필수로 입력해야 하며 관련 공문 번호 또는 첨부 파일의 설명 등을 입력하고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한 개 이상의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 시에는 추가 버튼을 다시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전 공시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이전 연도 자료가 조회됩니다. 다음은 급식사고 발생 처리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입력 대상은 보건소 등 방역기관의 역학조사 결과 유치원 식중독 사고로 판정된 유치원입니다. 식중독 발생건이 없는 유치원의 경우 반드시 해당 없음을 선택해야 합니다. 자료 기준일은 사월 공시의 경우 전년도 이 학기이며 발생 일자는 자료 기준일 내 역학조사 결과 식중독이 발생한 일자를 건별로 모두 입력합니다. 발생 건수가 여러 건인 경우 셀을 추가하여 작성합니다. 전체 유아 수는 사월 공시의 경우 이천십구 년 시월 공시 이 가 연령별 학급수 원화수에 입력한 총 현원수를 확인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생 유아수는 역학조사 결과 식중독 발생 유아수를 입력합니다. 처리 내용은 사고 원인, 사고 귀책 사유 및 식중독 사고에 대한 학교와 교육청, 관계기관의 조치 내용을 오십 자 이내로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식중독 발생 처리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자료 등록이 완료되면 저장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 가 이 식단표 자료 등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유치원 식단표는 수시공시로 수시공시 관리의 식단표 관리 메뉴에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한글, 워드, 엑셀 또는 피디에프 파일로 작성하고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 후 해당 파일을 등록합니다. 파일 등록이 완료되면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한 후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식단표 관리는 교육지원청 및 교육청의 승인 없이 다음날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됩니다. 여기까지 오 가 일 급식 실시 및 급식 사고 발생 처리 현황 항목과 오 가 이 식단표 관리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